나는 매일매일 성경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요. 지혜가 쑥쑥 감사가 쑥쑥 큐티아이로 자라갈래요. 나는 매일매일 성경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요. 지혜가 쑥쑥 감사가 쑥쑥 큐티아이로 자라갈래요.
안녕하세요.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묵상을 할 거예요. 먼저 기도하고 할 텐데 손 모으고 눈 꼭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할게요. 하나님, 말씀을 읽을 때 바르게 깨닫도록 도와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제목을 읽어볼게요. 지혜로운 사람은 꾸중하는 말을 들어요. 오늘의 말씀은 잠언 이십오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. 따라서 읽을게요. 지혜자의 책망은 들을 줄 아는 귀에 금귀고리와 순금 목걸이 같다. 잠언 이십오 장 십이 절 말씀. 아멘. 어려운 단어를 알아볼게요. 먼저 지혜자라는 단어가 있어요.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 잘 알고 행하는 사람이에요. 그리고 책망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잘못한 것을 혼내서 하지 않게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순금이라는 단어가 있어요. 아무것도 섞이지 않은 금을 말해요. 엄마 아빠와 함께해요. 엄마 아빠가 잘못을 꾸중하실 때 나는 어떻게 하나요?
엄마 아빠가 잘못을 꾸중하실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첫 번째 그림은 못 들은 척 하는 거예요. 두 번째 그림은 더 크게 소리 질러요. 세 번째 그림은 꾸중을 귀담아 들어요. 어떤 게 정답일까요? 맞아요. 엄마 아빠가 잘못을 꾸중하실 때 우리는 꾸중을 귀담아 들어야 해요. 내가 잘못된 일을 하면 엄마 아빠는 나를 꾸중하세요. 꾸중을 듣는 것은 굉장히 속상하고 마음이 아프기도 해요. 하지만 엄마 아빠 말씀을 잘 들을 때 우리는 잘못을 고치고 바른 길을 배울 수 있어요. 그래서 오늘 말씀도 힘든 꾸중도 들을 수 있는 귀가 보석처럼 귀하다고 해요. 자, 여기 그림에 점을 이어서 예쁜 귀를 완성하고 색칠해 보세요. 그리고 꾸중도 잘 들을 수 있는 우리가 되길 기도해요 라고 되어 있네요. 한번 그리고 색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꾸중은 내가 잘못했을 때 더 잘할 수 있도록 돕는 말이에요. 엄마 아빠께서 하신 말씀을 잘 받아들이고 행동하면 나는 잘못된 것을 고칠 수 있고 더 멋진 사람이 될 수 있어요. 꾸중을 잘 받아들이는 마음과 귀가 열려서 멋진 사람으로 자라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아멘. 이 시간 함께 기도하고 묵상을 마칠게요. 손 모으고 눈 꼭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할게요. 하나님, 꾸중을 듣는 것은 힘들지만 잘 듣고 바른 길을 배우게 도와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묵상을 마쳤으니 스티커를 붙일게요. 십칠 일이니까 잘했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. 안녕.